대통령이면 대한민국 잘 봐주고 대한민국 물건 좀 미국에 잘 팔리도록 노력해주세요. 그렇게 말하는 게 대한민국 대통령이지, 미국 가가지고 북한 좀 잘 봐주세요 말하는 게 어떻게 대한민국 대통령입니까? 여러분 제 말이 맞지요? 그냥 문재인은요 지금 머릿속에, 우리 젊은 분들 머릿속에 없습니다. 여러분들 아르바이트 자리 없지요? 쇠가 빠지게 공부해서 대학 졸업해도 취직 자리가 없습니다.
자, 좀 여러분, 이 또 사무용 가구가 나오는 거 보니까 또 어떤 회사가 또 폐업했나 봅니다.
왜냐? 좋고 쓸만한 취업 자리는 해외로 다 빠졌습니다. 왜냐? 문재인이는요 대기업들 싫어합니다. 그래서 해외로 다 빠지고 있어요. 여러분들 쇠가 빠지게 공부해도 아르바이트 자리도 없습니다. 문재인이는 지금 북한에 신경 쓴다고 우리 젊은 분들 신경 쓸 여가가 없어요. 이래도 여러분들 문재인이가 좋으십니까? 문재인이가 말하는 행복, 평화 그렇게 좋으십니까? 여러분들 인생을 평화로 바꾸고 싶습니까? 야, 손가락질 하지 마라. 손가락 확 부러뜨린다. 손가락질 하지 말라고. 자, 정보관님! 저기 잡아요, 저거!
아이 새끼야, 뭐하는 새끼야.
잡아요, 저거!
그냥
뒤질라고, 이 새끼가.
개호로 새끼가 말이야.
저런 개돼지 같은 게, 아이고, 이씨. 분들에게 한 말씀만 해드리겠습니다. 북한이 핵을 포기하실 줄 아십니까? 북은 핵은 절대 포기 안 합니다. 근데요, 올해 대한민국에서 여러분들 세금으로, 우리 내 세금이 아니고 여러분들 세금으로 북한에 다리 놔주고 공장 지어주고 관광 재개해주고 별거를 철도 놔주고 다 해준답니다. 왜냐? 북한이 핵을 포기할 거기 때문에 북한에 다리 놔주고 철도 놔주고 공장 지어주고 한답니다. 관광 재개해주고. 핵을 포기하지도 않았는데 북한이 핵을 포기할 것 같기 때문에 북한에 철도 놔주고 다리 놔주고 공장 지어주고 관광해주고 북한에 돈을 퍼주겠답니다. 그것도 여러분들의 돈으로, 여러분들의 아버지 어머니가 쇠가 빠지게 고생해서 번 세금으로 북한에 핵을 포기하지도 않은 북한에 다리 놔주고 철도 놔주고 공장 지어준답니다. 자, 여러분들 분노하셔야 됩니다. 지금 문재인이 머릿속에는 여러분들 없습니다. 우리 서민들 이렇게 힘들면 우리 서민들의 아픔을 닦아주고 위로해주는 게 대한민국 대통령이지, 북한 개돼지 김정은의 아픔만 닦아주는 게 어떻게 대한민국 대통령입니까? 여러분들 평화가 그렇게 좋으십니까? 위장평화, 사기평화쇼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.
철거잖아요.
진짜로 김정은이가 핵을 포기하면 저희도 찬성을 합니다.
사무실 철거. 사무실 철거.
근데요, 김정은이는 죽어도 핵을 포기할 생각이 없습니다.
사무실 철거. 경기가 나빠서 사무실 철거.
핵도 포기 안 했는데 벌써부터 돈 퍼줄 생각밖에 안 합니다. 금강산 관광 재개하고. 자, 여러분들 저 차 앞을 보세요. 사무실이고 공장이고 문을 다 닫습니다. 이거 보이소? 예, 전부 다 폐업하고 있어요. 폐업. 예, 지금 이런 실정입니다. 대구가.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각성하시고 분노하시고 싸우실 것을 다시 한 번 더 부탁해 올리겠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자유와 번영, 이 모든 것을 지키는 그 길은 단 한 가지입니다. 문재인 정권과 싸우는 겁니다.
문재인 정권과 싸우지 않으면 지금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자유와 번영, 이 행복을 더 이상 누릴 수가 없습니다.
자, 오늘 또 어느 빌딩에 대구 기업이 폐업을 했나 봅니다.
나는 자유와 번영, 평화를 누렸지만 여러분들의 아들, 딸, 손자, 손녀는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유와 번영, 평화를 누리지 못합니다.
사무집기가 대형 트럭에 실려서
여러분들 제발 좀 깨어나십시오.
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.
다시 한 번 더 부탁해 올리겠습니다. 저희는 지금 대구시청 권영진 대구시장을 잡으러 갑니다. 자, 여러분들 저희와 같이 대구시청으로 자 행진을 해주시길 부탁해 올리겠습니다.